한 번 더 가보자. 아, 근데 이거 좋은데? 이번 우르프 좀 호감이야, 이런 게. 무한이 긁어 안 돼요. 아, 재미없어. 갑자기 존나 재미없었어. 어떡하지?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든 재미를 찾아. 아, 근데 블츠를 할까 지금 고민 중이긴 해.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블츠 레오나 조합 가자. 근데 여기 공속 블츠는 족구리지 않나? 아니, 배치긴 진짜 안 좋다니까? 쿨감을 가야겠다, 오히려. 쿨감론 들걸. 얘 쿨감 조금이라도 더 올려주는 게 좋은데. 까먹었다. 아, 얘 쿨감을 쥐똥만큼이라도 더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쿨감 효율이 안 좋다 생각하는데 오히려 쿨감 효율이 좋음. 쿨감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걸 룬 잘못 들었어. 그 앞에 있는 거 싹 다 쿨감으로 들어서 한 이십 땡겼었어야 되는데. <laughs> 야, 근데 이 새끼도 만화 가면 재밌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어? 다음에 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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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츠 해볼까? 진짜로? 재밌겠는데? 아, 근데 마나 마나 블츠 재밌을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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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개새끼. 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개 족같이 죽을 수도 있구나. <laughs> 아이씨, 너무 커! 아이 개새끼. 아니 안 움직인다. <laughs> 아니 이건 좀 억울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야, 이건 억울해. <laughs>
정확하게.
아, 근데 그냥 재밌네. 어, 아, 이게 억까도 재밌음. 우르프는. 뭐 안 오나? 이게 하나 올만한데? 미안해. <laughs> 블츠가 오랜만이야.
마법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금만 더 흥분했으면 끌었는데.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개 씹새끼 등장. 어, 뭐 하는 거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그래.
더블 킬.
끌을 수 없구나. 탐켄치 너무 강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카림 드디어 씹새끼가 됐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근데 블츠레오나 조합 진짜 씹새끼긴 함 진지하게. 자, 가자꾸나. 헤카림 어딘가로 또 도망갔는데? 잠깐만. 나보리 일단 하나 가자. 나보리 구인수 쇼진 이후에 쿨감 가면 됨. 그리고 이선마입니다. 까비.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그냥 죽이면 돼. 안돼 안돼 기다려. 가, 아니 먹어도 돼 근데 사실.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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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아우 너무 아픈데?
적을 처치.
솔케어! 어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아 나 잠깐만. 아 나 무서워 근데. 아 씨발.
더블
<laughs> 아 나 무서워. 솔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할 수 있는 <laughs> 최악의 소라뇨. 재밌는데? 보리보리 나보리.
제압되었습니다.
가자꾸나.
제압되었습니다.
지금이니 지금이니 또 솔킬 미쳤네 그냥.
적을 처치.
육 레벨을 찍었어? 그래 그래, 우린 이제 신이야. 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해 뭐해, 넌 거기 오면 안 되지.
마법이 날 부른다.
음 죽어.
처치했습니다.
그래, 솔킬! 아우 재밌어. 이에 나벌이 적용되지 않나? 안 돼도 상관없어요? 쥐똥만큼이라도 적용되면 됨. 그러니까 영 점 일 초라도 적용되면은 해도 됨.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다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영 점 일 초의 확률이라도 믿는 거지. 이제 이거 간 이후에는 쿨감 가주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쿨감 쥐똥만큼이라도 올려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볼까? 그냥 평타를 너무 느리게 때려서 그런 거 아니야? 마나는 나중에 할 거예요, 나중에. 블츠 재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르프 쿨감 의미 있냐고요? 블츠에 한해선 있습니다. 블츠에 한해서는. 그래서 Q 선마 안 하잖아. 음, 그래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공속이 최소한은 있어야지 이 모션도 빨라져가지고. 그래서 구인수까지는 올려줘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구인수 유령무희, 그 다음에 쿨감. 그러니까 공속템 세 개, 쿨감템 세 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자, 이제 이 일 점 이 초. 음, 존나 맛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궁 적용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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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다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포는 별로. 육각형 템은 안 갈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인수를 먼저 갈까?
정신 집중.
어... 그래, 블랙실드를 쓰지 못했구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미친놈. 그래, 아이씨 맞았구나. 맞았지만 죽였죠? 원래 이 공속 공속 블츠는 미개한 맛이, 미개한 맛으로 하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개한 맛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개해야 재밌다.
학살 중입니다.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아. 에이 개새끼. 이걸 도망가다니.
하게.
아직 수련이 부족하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속 이 정도면 된 거 같은데? 어, 공속 이 정도면 된 거 같죠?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쿨감만 올려주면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캔 적당히 이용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하하. <laughs> 레오나도 뭔가 성공시켰나 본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적을
나이스. 죽였죠? 죽이면 됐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의 주먹을 맛보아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삼신기온.
제압되었습니다.
왜 쿨감과 공속이 같이 있는, 아, 내셔 갈까? 쿨감이 가장 높은 게 뭐 있지? 아니면? 우추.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니 트포 별로라고. 나는 쌤이 안 돼. 그리고 어딨어? 어? 어? <laughs> 레오나, 어? 레오나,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 여긴 너무
제압되었습니다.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아! 불, 불실이, 어? 불실 쓰는 게 어딨어? 정정당당하게, 어? 정정당당하게 싸워.
적이 학살 중입니다.
궁으로 불실 벗겨. 어? 그럴까? 벗겨지나? 벗겨질 딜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쉴드. 아, 맞다. 불실 아예 사라지는구나. 게이득. 미쳤다. 그랬구나. 그랬어. 드디어 깨달았어. 뭐 없나? 음. 음. 아, 너무 느린데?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끌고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나이스!
적을
안 돼! 고마워. 안 맞아줬으면은 유튜버긴 해. 그거는 나라면 안 맞아줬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또 잡았구나. 어, 피해야 될 게 많아. 야미 야미. 아, 이거 실험할 때 이걸로 하면 돼요. 어, 없네. 실험 같은 거 할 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자, 거, 자, 영 점 일 초 정도의 시간이 있네. 영 점 일 초. 영 점 일 초 제외하면은 거의 무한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어, 불실이 있었다 방금. 으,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 으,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
생중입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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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까비. 아쉽구나. 우추 하나. 이쿨 영 점 팔 초. 안 줄어드나 아예? 진짜 조금만 줄여도 되는데. 진짜 거의 무한이야. 다음 템, 아 그러니까 이게 이래서 이거 할 때 쿨감 룬을 들고 와야 돼요. 그러면 이십 더 줄어드는데 너무 아쉽고. 지평선이 많이 줄여주나? 지평선 어딨어? 오, 지평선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도 오랜만에 하니까 까먹은 거지. 레오나님. 아 근데 이게 어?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이거마다. 어 드디어 드디어 재밌네. 이따 부셔. 따다다다. 억제기 하나만 밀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 새끼 아니야. 미친 새끼 아니야.
중입니다.
이야. 까비. 특이점이 왔다고. 아. 오. 고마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이니? <laughs> 좋습니다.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는 지평선 템 좀 가져올게. 나보리가 적용은 안 되는데 적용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좋아. 안 되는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번에도 느꼈지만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된다고 믿으면 되는 거야. <laughs> 기분이 좋긴 해. 왠지 유령무희 갔다가 괜히 기분 안 좋아질 수.
아군이
와! <laughs> 아 씨발 깜짝아 이씨. 저거 그겁니다. Easter egg예요. 음.
아, 이 새끼야, 이 새, 아! 이 새끼가 나 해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불실 벗기고 죽이기 성공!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집 좀. 어, 다행이다. 집 가셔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어, 죽을 뻔했네. 자, 영 점 사 초까지 줄였고요. 어? 잠깐만. 바론이야? 가자, 가자, 가자. 한 명 빠졌어. 난 얘. <laughs> 그래, 그래. 한 명씩 맡으면 되지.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 자식 피 좀, 어? 도망가봐, 한번. 야, 일단은 밀자. 상대가, 어? 역전을 도모하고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까비. 어? 그렇지. 일단은, 어, 이거는 밀죠? 거기까지는. 이 차까지는 다, 아, 이 차가 아니라, 어, 쌍둥이 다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어. 아. 아. 아, 미친. 존나 잘, 존나 잘해. 도망가, 도망가. 아하하! 이걸 보고 피하다니 대단한 녀석. 뭐야, 왜 싸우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저긴 너무 많아요. 죄송한데. 나는 도망가마.
제압되었습니다.
그랩 좀 해보라는데 여기서 그랩하는 건 쉽지 않아. 어? 오이씨, 존나 쉬운 줄 아나. 에이씨. 아, 씨바. 근데 진짜 쉽지 않아. 여기는 그랩 잘못하, 잘못하면 안 된다니까. 여기는 그랩하는 곳이 아니야. 여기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풀감 올려볼까? 어! 드디어 성공해냈구나. 이러면 나벌이 진짜 필요 없는데?
잠깐만, 게임 맛 갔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템 꼬라지 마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탱탱 같은 건 가지 않습니다. 스몰더 날기 연습 좀 시켜주자는 무슨 사이코패스 아니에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여기 있지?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더블
에헤이. 아, 잘했는데? 어, 그래. 그 어딜 가, 어딜 가. 없네.
마무리.
에어본은 풀 수 없습니다. 얌, 얌, 얌. 나보리 뭔가 도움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어이씨, 깜짝아. 주는 것 같지 않아, 뭔가? 근데 나도 확실하지가 않아. 나보리 없어서 느려졌어. 그니까 아, 뭔가 이상해. 아이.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안 돼! 안 돼! <laughs> 아유, 친구가 있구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보리로 다시 갈까? 다시 와라, 나보리로. 그냥 맞아. 영 점 영일 초 정도 손해본 것 같아, 약간. 근데 잠깐만, 이 정도 쿨감이면은 사실상 그거 아님? 그냥 내가 빨리 못 누른 거 아닐까?
아군이
내가, 내가 매크로로 존나 빨리 <laughs> 누르고 있었다면은 무한 쿨감이 가능한 거 아닐까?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 진짜 존나 빨리 눌러야 되는 거지. 근데 사실 그게 양코대 전쟁도 하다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쿨감이 돌아서도 딱 원하는 시간에 눌러주지 않아가지고, 응? 재생산이 안 되는 것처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제발 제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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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뒤지게 약해서 더 재밌구나. <laughs> 정말 뒤지게 약해서 너무 재밌구나. 스몰더 존나 잘 나는데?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어. 아, 그니까 블츠의 핵심은 뭐다? 약해서 재밌음. 아, 쿨감 돌아. 나보리 도네. 돌죠. 돈다니까? 어? 안 돼! 그래, 내, 내, 어? 내 유품이야. 이제 끝내줘. 나 유통기한 왔어. 끝내줘. <laughs> 부탁이야. 아니, 장로만 먹으면 죽는 게 아니야. 난 장로가 필요가 없어. 미안한데. 끝내달라니까 바로 먹고 있네. 레오나만 내 마음을 알고 있었어. 아니, 야, 우르프에서 다 밤끝 가는 거 봐. 어? 레오나의 눈물. 그 누구도 레오나와 놀아주지 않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신발을 팔자고요? 신발 팔면은 안 돼. 쿨감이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있긴 해야 돼. 그냥 이제 나는 할 게 없어. 미안한데. 양코 맨날 합니다.
적을 처치.
아, 야, 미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뒤지게 세네. 끝내야 된다고! 난 이제 상대가 파해법을 알아버렸어. 일 대일 안 해줌. <laughs> 파해법은 일 대일이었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끝내줘, 끝내줘, 끝내줘! 진짜 끝내줘!
진짜 존나 세네. 무한 airborne을 왜 하냐? 그냥 죽이면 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제 이거야. 앙, 앙, 브레이크 댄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죽이면 <laughs> 오십 초 airborne인데. 어, 나 잠깐만, 나 갈 때까지만 안 돼! 뽀뽀뽀뽀! 넥서스 airborne! <laughs> 어?
승리.
아, 모자 사주세요. 그런 방법도 있었군요. 넥서스 솔킬. <laughs> 미치긴 했네. 어. 재미가 있구나. 진짜 여기까지 하고 싶은데? <laughs> 이거를 <laughs> 근데 여기까지 하면 딱 만족한데? 미안한데 이제 하고 싶은 게 없어. 어. 썸네일 만들까? 음. 아무튼 일단 재밌게 했습니다. 따봉! 근데 맞긴 해. 지금 밥 시키고 썸네일 만들고 세나켜서 일숙하다가 자면은 그냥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데. <laughs> 아이피 코그모.